얼굴에 많이 노랗고 붉은 데 사이에 색깔이 뿅 들어가요. 색이 진해 보이죠? 라인이.
막 앱, 그 앱스토어.
여기다.
우와.
띵동 하면 나오신대.
헐, 나 좀 기대돼.
진짜.
나 너무 궁금해.
안녕하세요. 이런 쪽 아니야? 아, 나 왜 수민이가 더 궁금해?
뭔가 뭔가 가을 웜 아니면
<laughs> 내 거는 대충 예상이 돼.
저는 컨설팅 도와드릴 한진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드는지 나랑 같은 색이더라도 시원한 느낌을 드는지, 그래서 우리 warm tone, cool tone 얘기하는 쿨인 줄 알았는데 웜색을 잘 쓰고 있다거나 이런 부분이 어울리는 색깔도 중요하지만 어떤 색이 나한테 왜 안 어울리는지, 그래서 이 색깔은 왜 써야 되고 아 이런 색깔을 쓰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확실히 컨설팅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시고요. 세 분 다 타입이 나오시면 그간 궁금하셨던 거, 옷 컬러부터 메이크업, 염색 여러 가지로 이제 컬러 관련돼서 궁금하셨던 부분을 해서 설명드리면서 그때 이제 갖고 오신 화장품부터 해서 퍼스널 컬러는 타고나신 피부, 눈동자, 헤어 세 색깔을 조합해서 어울리는 색을 찾는데 중요하게 보는 게 피부예요. 아직까지도 성형으로조차도 힘들다고 하는 게 피부 색깔을 막 원하는 대로 바꾸는 건 힘들잖아요. 우리 지혜님 피부톤은 밝으신 편이세요. 노란 편은 아니시고 보시면 이 정도에서 시작을 해서 얼굴 안으로 갈수록 핑크빛이 조금 올라오세요. 노라시기도 하지만 이렇게 핑크빛, 턱이나 이런 부분들도 핑크빛, 헤어나 이런 데 이마 이런 부분들도 그렇게 노란 편 아니세요. 미간으로 갈수록 핑크빛이 좀 올라오시고 얼굴 전체적으로 이 정도 노란 피부도 있으시지만 이렇게 핑크 피부가 골고루 좀 분포되어 있는 타입으로 보여지시고요. 쿨색을 대면 노란기가 싹 잡히면서 피부 굉장히 깨끗해 보이시죠?
충격.
엄청 울긋불긋해 보이고 옆모습 보시면 노랗고 엄청 붉어 보이죠? 막 긁어가지고 붉어진 거 정도로 붉어 보이는데 요 입꼬리 끝에 피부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게 노랗거나 붉지 않게 톤이 정돈돼. 근데 이렇게 되면 노래 보이고 얼굴은 붉어 보이고 색깔은 색깔대로 튀고, 웜 톤에 지금 올린 색은 토마토 레드고 쿨 톤의 수박 베이지.
되게 붉어 보여.
똑같은 선명한 강한 색깔인데 여기서 색깔만 사실 보이는 느낌. 웜은 무슨 색이 베이스라고 그랬죠?
노란색.
노란색. 그러니까 웜에 있는 모든 컬러는 얼굴에 노란빛을 많이 반사시켜요. 그러면서 붉은 부분들은 케어가 안 되니까 더 붉어 보이는 거예요. 쿨 톤의 파란색은 노란 거랑 붉은 거랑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에 많이 노랗고 붉은 데 사이에 색깔이 뿅 들어가요. 그래서 얼굴 어디를 되게 노랗지도 붉지도 않게끔 정리를 해주는 효과. 그래서 파란색이 베이스로 들어간 컬러를 쓰셔야 되는 쿨 타입이세요. 웜이 아니고.
와, 반전, 반전.
그래서 아마 푸른 계열의 색깔들은 잘 쓰셨을 수 있어요.
와.
파란 색깔의 계열들은.
저 파란색 좋아. 노란색 진짜 잘 어울려.
왜냐면 파란색이 웬만하면 버리는 일은 없더라. 그리고 무난하다 이렇게 느끼는 게 웜 톤은 그렇게 잘 못 느껴요. 파란색을. 또 약간 이렇게 색이 뜨는 애가 있고 피부에 착 감기는 애가 있고 딱 달라붙으면, 착 달라붙는 애들은 메이크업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이렇게 착착 감기면서 이게 진한지 연한지 크게 상관없이 내가 좀 편안하게 쓰는 색깔은 당연히 나한테 맞는 색이었을 수 있어요.
음.
메이크업은 오렌지가 베이스로 들어간 게 웜 톤이고요. 쿨 톤을 핑크라고 생각하는데 핑크가 아니고 보라색이 베이스로 들어간 게 쿨이에요. 자, 그랬을 때 보시면 이거 입으실래요? 이거 입으실래요?
오, 보라색.
그렇죠. 입술 색깔, 그러니까 얼굴에 있는 색깔이랑 옷 색깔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돼.
음.
근데 이렇게 되면 얼굴은 얼굴대로 되게 붉고 색깔은 색깔대로 튀고.
오.
쿨 타입.
오렌지 레드 짱 많은데.
<laughs> 오렌지 레드도 아주 살짝 틴트라던가 뭐 이런 걸로 아주 살짝 써야지 또 그걸 막 풀 립으로 한다거나 이런 것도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어울리는 애들은 딱히 이상한지 모르겠는 애들이 어울리는 애들. 근데 얼굴 보시면 이걸 기억해야 돼.
어휴.
갑자기 얼굴 붉어지면서 주근깨도 별로 없는데 막 그런 게 되게 도드라지고 색깔은 색깔대로 방방 뜨고, 그쵸?
어이구야.
피부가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밀착감 있게 투명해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 붉은기가 올라오면서 예쁜 이목구비가 잘 안, 웬만한 핑크는 다 잘 어울리셨을 수 있는데 그냥 이거 똑같이 바르면 돼요. 볼에 있는 색이니까. 근데 굳이 코랄로 바르려고 하면 난 홍조가 있으니까 블러셔를 하면 안 돼. 쿨 톤에서 색깔을 쓰셔야 되는 쿨 타입. 쿨 톤에 있는 컬러는 다 쓰실 수 있는데 지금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베스트 톤을 한번 찾아볼게요. 진하고 선명한 컬러들을 모아놓은 쪽을 우리가 겨울 타입, 톤에서도 색감이 좀 밝고 이렇게 부드러운 애들을 모아놓은 쪽을 우리가 여름 타입. 아랫 입술이랑 턱 라인을 보시면 색이 진해 보이죠? 라인이 여기는 색이 밝아지지만 오히려 더 또렷해지죠.
우와. 엄청 밝아져. 산다.
입술을 보시면 아랫 입술 모양을 보면 여기 이렇게 묻혀있다가 오히려 그림자가 걷어지면서 얼굴 라인이나 입술 모양이 색깔이랑 떠나서 모양이 더 선명하게 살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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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얼굴 가까이 좀 밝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오렌지랑 비교를 하면 이거냐 이거냐를 놓고 보면 그래도 이쪽이 나아요.
어이. 이게.
그래서 쿨이면 다 된다는 거고 쿨 톤에서도 얼굴 가까이 좀 밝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턱을 들어보면 여기 그렇다고 그림자가 없는 게 아니에요.
네.
근데 너무 그늘이 되는 거예요.
오, <gasps> 여기서 보니까 대박이야.
화장 지워진 것 같고 darkening 올라온 것 같고 하실 수 있어요. 몸 전체를 어떻게 파스텔로만 입겠어요? 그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얼굴에서 멀어지는 코트나 자켓, 점퍼, 카디건 그런 거 좀 어둡게 입어도 돼요. 티셔츠, 블라우스, 터틀넥, 머플러 얼굴 가까이 이렇게 빛을 전달하는 색감은 밝은 색을 쓰시는 게 중요한 타임이세요. 이제 머플러는 반드시 얼굴 가까이 오는 건 좀 밝게 간다거나 뭐 원피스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그래도 넥라인은 좀 밝은 색이 오면서 나머지는 어둡거든요. 얼굴 가까이 있는 피부 좀 밝은 색. 밝은 색을 써야지만 원래 피부가 유지되기 때문에 라벤더색이 굉장히 잘 어울리실 수 있는 타입 보시면 그쵸.
나 이 색 좋아해. <laughs>
그래서 보시면 둘 다 연보라긴 한데 약간 느낌이 다르죠. 흰색이 베이스예요. 하얀 게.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거는 회색이 들어간 거예요.
음.
화이트가 들어갔다고 해서 얘를 라이트 그레이가 들어간 걸 뮤트 톤이라고 해요. 근데 어쨌든 다 여름 타입이기 때문에 둘 다 쓰셔야겠지만 어느 쪽이 화이트에 가까울수록 좋을지 살짝 grayish에서 채도가 더 있는 게 좋을지 볼게요. 메이크업 컬러는 아무래도 뮤트 컬러를 잘 쓸 수밖에 없어요. 음영 주거나 섀도우. 왜냐면 화이트보다는 그림자가 들어간 거라서 봄, 여름에는 이런 게 많아요.
밝고 화사하고 산뜻하고 이런 게 많다가 새로 나오는 옷들을 보면 이런 게 많아요.
맞아.
왜냐면 이렇게 니트나 울 소재는 이렇게 하얄 수가 없어요. 계절에 따라서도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그래도 best of best tone을 찾아본다고 하면 지금 지혜니 같은 경우는 뮤트에서는 좀 차분해 보이고 안정감이 있어 보여요. 라이트는 좀 맑고 아무래도 화이트가 들어가면 조금 더 산뜻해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더 화이트에 가까운 걸 썼을 때 입술색이나 볼색을 보시면 이런 부분들의 붉은기가 조금 더 깨끗하게 잡히면서 좀 더 피부가 얇아 보이고 투명해 보이시거든요. 근데 여기서 점점점 화이트에 가까울수록 피부가 더 깨끗해지고 투명해지고 얼굴 라인이 무너지지 않고 조금 더 선명해지는 쿨의 여름의 라이트. 뮤트는 좀 차분하고 편안해 보이고 라이트는 좀 맑고 깨끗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고 부드러워 보이고 무난하게 좀 이제 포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뮤트는 그렇게 또 용도나 분위기에 따라서 뮤트 라이트는 다 쓰셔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건 얼굴 보시면 불을 끄면 안 돼. 이렇게 화장 실컷 하고 옷을 시커멓게 입으면 사실 크게 소용이 없어요. 기왕이면 중요한 날은 얼굴 가까이에 적어도 머플러라도 좀 밝게 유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름 타입의 이 밝은 색도 이렇게 흰기가 맑게 돌수록 깨끗하고 피부가 투명해지시는 쿨의 여름의 라이트 톤. 네.
완전 생각한 거랑 완전 반대.
아셨어요? <laughs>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갑자기 막 나오고.
나 파스텔 알러지.
이 테두리가 좀 진하면서 선명하신 타입이세요. 그래서 흰 점이랑 그 라인 서클이 굉장히, 지금 보시면 이게 너무 안 어울리잖아요. 부끄러워 보이잖아요. 이렇게 가면.
주작 퍼스널.
어울리는 걸 찾기가 너무 어려운 건 베이스를 내가 잘못 짐작하면 다 쓸 게 없는 거야. 놓고 봤을 때는 괜찮죠. 이런 거 가을 타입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이런 게 안 어울려.
오이, 어이구야.
좋아하는데.
여름에 절대 안 돼. 여름에 절대 들어.
야상.
그래서 카키 대신에 청록으로 가요.
어, 이쁘네.
석씨는 웜 톤이라 생각했는데 쿨이라니.
맞아. 쿨이라.
나도 봄일 줄. 모두가 그렇게 예상했어.
어, 봄, 봄.
화장 바꾸자. 이거 체리 너 줄게. <laughs> 너네 줄게.
우리도 좀 바꿔야 달라 둘이?
이거 나 아닌 것 같아 이거.
달라.
아, 우와.
지혜도 약간 수민이 같은 컬러 위주로 입었어. 쿨 뮤트.
나 약간 쨍한 거 좋아해.
어, 쨍한.
여름 타입이시고 얼굴 근처에 살짝 반드시 파스텔이나 이런 거 입으셔도 돼요. 주황색 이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되고 나머지 어떤 컬러들은 뭐 블루나 뭐 핑크나 이런 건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리셨을 거예요. 우리 지혜님은 여름 타입에 여름 타입에서도 흰기가 맑게 돌아서 깨끗하고 밝을수록 피부가 더 투명해지셨던 라이트 톤. 오늘 입은 컬러도 되게 잘 어울리셔요.
어쩌다 보니?
뮤트로 잘 입으셨어요. 패턴은 이런 게 잘 어울리신다라고 추천하는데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 패턴은.
우와, 패턴.
왜냐면 패턴이 무슨 색깔로 구성되어 있느냐가 중요해요.
음.
자, 이제 메이크업으로 넘어가면 메이크업 이제 쿨 톤으로 보라색이 베이스로 들어간 컬러를 쓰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용도에 따라서 라이트부터 다크까지 다양하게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막 라이트 톤 나오면 입술에 막 딸기우유 색깔 발라야 되고 그건 잘못된 정보예요.
진짜, 진짜.
그러니까 이제 라이트 타입이 나 라이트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 나 이 색깔 너무 떠. 막 이러거든요. 근데 그 입술색이 안 뜨는 사람 찾기가 더 힘들어요. 얼마든지 시도를 하시되 컬러만 쿨 톤에서 선택하시면 되고, 이런 게 이제 옐로우 베이스고 여기에 핑크를 섞은 게 이렇게 핑크 베이스. 지혜님 같은 경우는 핑크 베이스로 사시는 게 좋아요.
오, 맞아.
밝기는 자기 피부톤보다 반톤이나 한 톤 정도 밝은 걸 쓰시는 걸 추천해요. 내가 처음부터 되게 자연스럽다 이러면 안 돼요. 딱 찍었는데 좀 밝은데 싶어야 돼요. 특히 지혜님처럼 피부가 밝은 사람이 더 화장품을 못 써요. 해가 손해인 느낌이 더 심해.
안 하잖아.
피부 화장품이 없는 이유가 있어.
못해. 없죠.
이거 저거 쓰다가 이제는 안 해버려. 안 하는 게 마음이 편해. 특히 여름에 더 그래.
맞아. 너 아이라인도 안 해.
여름에 더 그런 것 같아.
너무 많.
그 지혜님 같은 분들 진짜 많아요.
어.
피부톤보다 더 밝은 걸 사야 되잖아요, 사실은. 커버하고 싶은 것만 보여. 자기 얼굴에 뭐 다크서클 가리고 싶고 뭐 가리고 싶고, 그러니까 커버력 있는 걸 사다 보면 두꺼워 보일 수밖에 없고 되게 darkening이 올라오고 집에서 세수하면 피부가 훨씬 좋아 보이고, 이거 차라리 안 해버리고 아니면 베이스만 바른다거나 약간 선크림 대용으로 애기들 바르는 그런 베이스들 있잖아요.
끄덕.
너무 웃겨, 이거 두 개.
그런 거 바른다거나 촉촉하게 리퀴드 타입으로 바르시되 번들되는 게 싫으면 파우더를 따로 하나 쓰시는 게 좋아요. 하자면 4대4로 봐.
그러면 핑크 베이스 주세요 하거나 뉴트럴 베이스 보여달라고 해요. 저도요. 똑같아요. 그 다음에 밝기는 어떤 게 좋으세요? 뭐 자연스러운 게 좋으세요? 막 이런 거 물어봐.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되 좀 화사해지고 싶어요.
지혜님 같은 경우는 너무 매트한 거 쓰면 피부 완전 다 망가져요. 쿨 톤이 백화점 브랜드에서 추천 안 하는 거. 근데 에스티로더 너무 노래요.
원래
겔랑도 좀 노란 편이에요. 색조는 사도 되지만 바비 브라운이나 랑콤은 좀 공평한 편이에요. 샤넬, 디올이 제일 좋아요. 쿨 톤은. 한국 브랜드들이 쿨 톤이 잘 쓸 수 있는 게 많아요.
한번 사봐야겠다.
국내 브랜드들.
이번에 바꿨는데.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단은 케이스를 까잖아요. 노라면 안 사. 그러니까 대부분 뉴트럴 베이스 아니면 핑크 베이스.
그러네.
그냥 헤라나 에스쁘아나 이런 게 괜찮을 수 있어요. 라인을 강조하고 싶어. 그럼 블랙을 쓰지만 그렇지 않고 섀도우랑 자연스러운 거 원하면 브라운을 쓰시는 게 맞고요. 눈썹은 헤어색에 맞추시는 게 좋아요. 사실은 쿨 톤이 더 잘 쓸 수 있는 용도긴 한데 여기 있는 게 웜이거든요. 이것만 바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타서 바르라고. 그래서 이렇게 섞어 쓰시면 아마 이런 애들도 다 잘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얘만 쓰고 있어.
네, 근데 얘도 괜찮긴 한데 이런 오렌지 펄 있는 거 빼고는 다 쓰실 수 있고요.
나 저런 색 좋아하는데.
이거는 안, 이런 거는 안 돼. 자, 이런 건 안 돼.
어떡해. 아, 진짜요?
안
네.
다 버려.
돼.
어떡해.
실시간 팽당하는 중.
이건 안 되고, 이건 괜찮고, 이런 애는 그냥 펄이니까 쓰셔도 되고, 이런 것도 괜찮고요.
어, 다행이다. <laughs> 로즈골드 살렸다.
이거 좋아요. 잘 사셨어요.
어, 이번에 샀는데. 다행이다.
잘 사셨어요.
오.
이런 거 그냥 쓰시면 되고.
추천받았어요. 음.
아이고, 이렇게 안 되네. 케이스부터가 불길하잖아. 아이고, 이거 안 되는 색이에요.
저 세핑인데, 아이고야.
세핑.
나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세핑인데 되게 웃겨.
나도 세핑인데 지금.
이거는, 네, 이게 약간 오렌지가 많이 남아요.
너무 겨울 겨울.
지혜님이 바르시기에는 입술에 오렌지빛이 더 많이 돌아서,
뭔가 안 어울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
제가 갖고 있는 거 몇 가지 한번 발라볼게요, 각자.
좋아요.
이런 그냥 핑크 사시면 되거든요.
오, 진짜 안 사는 건데.
이런 핑크 느낌으로.
<laughs> 아, 요거 정도는 약간 소화할 수 있어.
이렇게 가시면 돼요.
<laughs> 극단적으로 가보자고.
근데 립밤 바르듯이. 봐봐.
생각보다? 네.
괜찮죠? 그 오렌지 머시기 그거 갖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오렌지 머시기. 근데 잘 맞는데?
그거보다 훨씬
잘
뭔가
나아요.
맞는다.
바르니까 괜찮네?
볼이 약간 발그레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이거 안 발라봐서 모르는 거지. 이게 안 어울려서 안 쓰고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쨍한 걸 레이어링 해주면 예뻐.
오, 이거야! <laughs> 이거.
어, 이쁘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쁘다.
그래서 베이스로 이렇게 핑크를 바르고 그 다음에 안에다 쨍한 걸 레이어링.
선생님 어떤 건가요, 이게?
이거 찍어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두 분 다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그렇게 잡아주는 거지. 글로시가 좀 더 쉽긴 하죠. 매트한 걸로 풀 립은 어려우니까.
잘 어울려.
그쵸? 그렇게 안 튀죠.
왜 이렇게 투명해 보여, 얼굴?
오, 야.
지금 이제 쿨 톤 사실 수 있겠죠?
네. 네.
그거에 볼색이랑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색깔이. 그래야 피부가 깨끗해 보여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게 이제 메이크업 카드인데 브랜드별로 쿨 톤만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쇼핑하실 때 이거
우와.
너무 좋아요.
참고하시면 돼요.
뭐야? 아, 브랜드별로?
그래서 보시고 여기 이제 백화점 브랜드들 위주로 앞뒤로 양면으로 돼 있어요.
우와. 아, 섀도우 하나 사야겠네.
이렇게.
갑자기 화장품 사고 싶어지네?
어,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클리오 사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 이거는 페리페라에서 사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 이거는 에스쁘아에서 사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 네, 이거는 브랜드 다양하게 섞여 있는 거.
잖아.
요거는 이제 오늘 컨설팅한 내용들 제가 정리한 거고요. 한 번이 아시는 거.
진짜.
옷을 좀 색깔을 바꿔보시면 확실히 많이 달라 보여요.
네. 음, 네.
물론 변화가 크겠지만 옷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사람이 얼굴만 보는 게 아니고 스타일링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제 많이 눈에 들어오는 거를 한번 올 겨울엔 좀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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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 밥 먹고 쇼핑해야겠는데?
이거 추천해준 거 너무 좋다. 브랜드별로.
진짜. 어, 그러네.
아, 뭐라고?
우리 쿨녀들.
아, 그냥.
오, 생각보다 진짜 조그맣다.
그치?
알았다.
우와, 와, 대박.
실례합니다. 대박.
헐, 대박이다.
우와. 오, 예쁘다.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어머, 드레스랑.
우와, 신기해.
오, 야, 여기 카메라로 되게 예쁘게 나온다. 전신 거울도 있고요. 이리 오세요, 여러분. 너무 예뻐요.
오, 이런 것도 다 있고. 봐봐. 이거 귀엽다.
제목 뭐야?
어머, 나 이거.
좋아해.
어머, 어머.
좋아해. 아,
너무 예뻐. <gasps> 야, 오늘 하늘 진짜 예쁠 것 같은데? 노을view?
앱 스토어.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
그리고 뭔가 이렇게 봤을 때보다 카메라로 담았을 때 더 핑크빛이 돌아서 진짜 예뻐.
아, 너무 웃겨 진짜. 어떡해.
살짝 돌아보실게요. 우리 수민이 까르르.
모자 볼까?
수민이 한 바퀴 돌아볼까? 까르르. <laughs>
아, 이뻐, 아, 이뻐. <laughs> 학교 1장과 결혼한다. 수줍 수줍. <laughs>
이걸 인물 사진을 찍고 싶은데?
야, 진짜 예쁘다.
이거 인물 사진.
수민아, 소품이 하나 있어.
뭐야?
따라란.
뭐야? 뭐야?
이게 진정한 촬영 소품이지.
너무 예쁜데?
<laughs>
너무 예뻐.
야, 우리 그 사진보다 더 예뻐.
겨울 cool tone?
어, 너무 예뻐.
<laughs> Cool tone? 너무 예쁘다. 이거랑 찍자. 살짝?
아니, 그 옷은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 아,
야, 머리끈 이거 아니야? 검은색?
어, 맞아, 맞아, 맞아.
먹자, 먹자, 얘들아.
너무 맛있겠다.
<laughs> 영롱. 야키토보기. 어떠신가요? 전 알바생으로서.
뭐야?
나 때문에 플래시 나온 거야, 지금? 맞네.
네.
<laughs>
얘들아, 이거 어울릴까 이거?
어, 이뻐.
오! 야, 훨씬 이뻐. 넌 아까 노랬어. 지금 쿨톤 됐어, 쿨톤.
후기. 아! <laughs> 쿨톤 됐대. <laughs>
김예리입니다. 뭐야, 이거 현지 잘 찍는다. 그치. 그만해도 돼.
<laughs>
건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건들 수 있어.
잘 가, 행복해. <laughs>